안녕하세요. 룩스진로진학 컨설팅 대표 유재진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 고려대 사이버 국방학과에 대한 주요 사항과 이천이십이 학년 합격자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고려대학교 사이버 국방학과는 어, 사이버 보안 전문 장교를 양성하기 위해서 국방부와 계약한 계약학과입니다. 국방학과 재학생들은 사 년간 전액 장학금을 받고 졸업 후 장교로 칠 년간 의무복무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 고려대학교 사이버국방학과의 주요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이 신설되었습니다. 어, 작년까지는 수시에서 실기실적 전형, 특기자 전형만 학생들을 선발하였는데 이천이십삼 학년 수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인 학업 우수형 전형으로 다섯 명의 학생들을 신설 모집합니다. 어, 학생부 종합전형, 학업 우수 전형에 대한 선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어, 모집 인원의 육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때 서류는 학생부만 봅니다. 어, 자기소개서가 고려대학교는 다 폐지되었습니다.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 그다음에 면접 이십 퍼센트, 기타 이십 퍼센트로 선발을 합니다. 이때 기타는, 어, 체력검정과 군 면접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면접 이십 퍼센트는, 어, 제시문 기반 면접입니다. 어, 이 제시문 기반 면접에서의 출제 예상 문제들은 수학과 과학, 정보에 관련된 문제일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학업 우수형 전형에서 중요한 사항은 수능 최저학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 수능 최저학 기준은 국어, 영어, 수학, 과탐 두 과목 해서 네 개 영역 등급 합 칠 등급 및 한국사 사 등급입니다. 이때 수학은 미적분과 기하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이천이십삼 학년 사이버 국방학과 모집 전형의 특징 두 번째는 수시 실기 실적 특기자 전형의 모집 인원이 감소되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학년 전형에서는 열여덟 명을 모집하였는데 올해 이천이십삼 학년에서는 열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학업 우수형 전형에 다섯 명이 신설 모집되다 보니까, 어, 인원을 축소하지 않았나, 어, 예상이 되어집니다. 수시 실기 실적 특기자 전형에 일반 인원으로 열세 명을 모집하고 해킹 방어 인원으로 두 명을 모집을 합니다. 일반 인원은 수학 및 과학, 정보, 정보 보안 분야에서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재능과 열정을 보인 자로 선발을 하고요. 해킹 방어 인원으로는 해킹 방어 분야에서 실적이 우수하고 재능과 열정을 보인 자입니다. 단 해킹 방어 선발 대상자가 아무도 없다면 일반 인원으로 열다섯 명을 다 선발을 합니다. 실기 실적 특기자 전형의 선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 단계 서류 백 퍼센트로 삼 배수 학생들을 뽑는데 이때 제출하는 서류는 학생부와 활동 증빙 서류입니다. 활동 증빙 서류에는 학생이, 어, 정보 과학에 관련된 어, 활동 중에서 본인의 우수함을 나타낼 수 있는 증빙 서류를 첨부하면 되겠습니다. 어, 수상이라든지 자격증 이런 것들이 포함될 수 있겠죠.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 기타 이십 퍼센트 선발을 하는데 기타 이십 퍼센트는 군면접과 체력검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수시 특기자 전형의 면접은 제출 서류 기반 면접입니다. 이때 제출 서류는 학생부와 증빙 서류에 대한 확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수능 최저학 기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 고려대 사이버국방학과 전형별 모집인원에서 말씀드리면 사이버국방학과는 스마트 보안학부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전체 모집 인원은 삼십 명인데 수시에서 학업 우수형으로 다섯 명을 선발하고 실기실적 특기자 전형으로 열다섯 명을 선발합니다. 그리고 정시에서 열 명을 선발하는데 이 사이버 국방학과의 정시 모집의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이 정시 모집에서 수능 자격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 어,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데 첫 번째 조건은 수학 미적분 또는 기하에서 일 등급 또는 과탐 두 과목 모두 일 등급을 충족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탐 네 개 영역에서 등급합 칠 등급 및 한국사 사 등급을 만족시켜야 됩니다. 어, 이천이십이 학년 사이버 국방학과의 합격자 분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합격자 아이들의 그 출신 학교들을 분석해 보니까 과고 영재고 학생들의 합격 비율이 칠십팔 점 오 퍼센트, 특성화고 학생들이 사 점 팔 퍼센트, 자사고 학생들이 사 점 팔 퍼센트, 일반고 학생들이 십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아무래도 특기자 전형이다 보니까 과고 영재고 합격 비율이 굉장히 높았죠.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학업 우수형으로 다섯 명을 신설 모집하기 때문에 일반고 학생들을 모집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어, 한 가지 특이한 거는 특성화고 학생들도 합격자 중에서 사 점 팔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합격자 아이들의 내신 등급을 보면 일 점 영 등급부터 오 점 육 등급까지 굉장히 편차가 심합니다. 다른 전형에 비해서 합격자 내신, 어, 등급 편차가 굉장히 심한데 일반고 학생들과 특성화고 학생들의 합격선은 이 등급 이내 학생들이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자사고 학생들은 삼 등급 이내, 그 다음에 삼 등급부터 오 점 육 등급까지의 그 아이들은 과고 영재고 학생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